과거에 집착하며 살다가 10년을 낭비했습니다. 저는 불행했던 과거를 자주 떠올리며 이불킥을 하고 스스로를 탓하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하루를 충실히 살아내자 이 문장을 마음에 새기면서부터 제 어두운 과거가 조금씩 건강한 기억으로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PD로 일하면서 길거리 인터뷰를 할 때면 꼭 이 질문을 해달라고 부탁합니다.
1년 전으로 돌아간다면
1년 전에 나에게 하고 싶은 말.
로또에 당첨될 수 있도록.
잘못 살았다.
선아야, 커피숍 하지 마.
1년 전으로 돌아가 본인에게 한마디 할 수 있다면 어떤 말을 해주시겠어요? 이 질문에는 과거의 내가 현재의 나를 만들었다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현재의 나의 태도와 마음가짐이 과거를 불행한 기억으로 남게 할지 아니면 성장의 원동력으로 바꿔놓을지를 결정한다는 사실입니다. 저를 예로 들어보면 음악 생활을 7년 동안 했지만 습작만 남았고 큰 성과는 없었습니다. 영상 PD로 전향해서 경제적으로는 안정됐지만 개인 유튜브 채널은 늘 중간에 그만뒀습니다. 가족과 친구들은 저에게 끈기가 없다고 말하곤 했고 저도 그렇게 믿으며 스스로를 탓했습니다. 기획한 일들은 하루아침에 바뀌고 관심사는 동기부여에서 오컬트로, 음악으로, 또다시 자기개발로 옮겨다니며 혼란스러워하며 살았습니다. 그러다 문득 생각했습니다. 이 복잡한 관심사들을 하나로 묶어 하나의 세계관으로 만들면 어떨까? 그렇게 된다면 끈기 없던 과거의 제가 사실은 큰 그림을 그리고 있었던 셈이니까요. 그때부터 과거의 일들을 정리하고 매일 해야 할 일을 적기 시작했습니다. 자기개발서를 읽고 술을 끊고 운동을 하며 감정을 다스렸습니다. 물론 수많은 시행착오와 포기가 있었죠. 퇴근 후 아무것도 안 하고 잠만 잔 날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하루하루의 기록이 쌓이면서 책이 쌓이고 시선이 달라졌습니다. 아침에 이불을 개고 해야 할 일을 5가지 적고 좁은 거실을 돌며 카누 한 잔을 마시고 한 페이지라도 책을 읽었습니다. 그 작은 행동 하나가 오늘 하루를 내가 이끌어가고 있다는 긍정적인 에너지를 줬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오전을 충실히 보내면 하루가 달라지고 하루를 충실히 보내면 인생이 달라진다. 끈기 없던 과거를 멈추기 위해 평생 꾸준히 할 수 있는 일을 고민했습니다. 돈이 될 것, 성장할 것, 꾸준히 할 수 있을 것. 그 세 가지의 교집합을 찾다 보니 어스프릭스라는 브랜드가 탄생했습니다. 하루를 충실히 살아내는 사람들을 응원하고 저 자신을 응원하기 위한 브랜드이기도 했습니다. 목표가 생기자 순간의 조회수나 반짝 유행에 흔들리지 않게 되었습니다. 남과의 비교도 점점 줄어들었습니다. 뒤죽박죽이던 과거가 지금의 자양분이 되어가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조금씩이라도 성장하고 있다는 확신이 생겼습니다. 예전에 본 일본의 한 공익 광고가 생각납니다.
みんなの心に浮かんだことをそのまま書けばいいんだからね。
何書いたの？
뭐 하나 끝까지 이루지 못하고 흩어져 있던 일들, 괴짜처럼 보였던 일들이 결국 하나의 세계관으로 완성되는 이야기로 느껴졌습니다. 흑역사로 여겼던 과거를 지금의 나를 단단하게 만든 과정이라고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아니, 어쩌면 합리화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덕분에 제 멘탈을 붙잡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결국 오늘 하루도 충실히 살아내자. 그게 제가 찾은 최고의 방법입니다. 인생의 터닝포인트는 거창하지 않습니다. 단지 오늘 하루 내가 나를 이끌어가는 순간에 시작됩니다. 과거에 머물지 않고 세상을 바꾸는 건 거창한 재능이 아니라 하루를 충실히 살아내는 용기입니다. 감사합니다.